고린도후서 9장. 물론 나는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후원하는 이 일에 관해 여러분에게 편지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잘 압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기꺼이 그 일을 하려 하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나는 상당한 자부심을 품고서 아카이아 사람들은 12달 전부터 이 일을 준비했습니다 하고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 대다수는 여러분의 열정에 자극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내가 그 형제들을 보내는 것은 그저 여러분에 관한 우리의 자부심이 틀리지 않았으며 내가 한 말처럼 여러분은 그럴 준비가 되어 있음을 확실히 해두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몇몇 마케도니아 사람과 동행하여 여러분을 방문할 때 여러분이 미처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 있음을 본다면 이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무척 신뢰했기에 몹시 당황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직접 가기 전에 먼저 그 형제들에게 먼저 가라고 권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약속한 후원금을 미리 준비해 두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그 후원금이 여러분에게서 쥐어짜낸 돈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발적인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만 하겠습니다. 인색하게 심으면 초라하게 거두지만 넉넉히 심으면 풍성한 결실을 얻습니다. 모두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드리고 마지못해 내거나 억지로 내지는 마십시오. 하나님은 기꺼이 드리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필요한 것 이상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늘 부족한 것이 없고 모든 선한 일에 드릴 물질이 넉넉할 것입니다. 성경도 말합니다. 그는 널리 나누어 주었으며 가난한 이들에게 베풀었다. 그의 의로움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심는 이에게 씨앗과 먹을 빵을 주시는 분이 여러분에게 후히 뿌릴 씨앗을 주시고 그 씨앗이 선한 열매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더 넉넉해질수록 후히 베풀 기회도 더 늘어날 것이며 우리가 나누어주는 여러분의 후원금을 통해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곧 여러분의 베풀문, 동료 그리스도인들의 필요를 채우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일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쳐 흐릅니다. 또한 여러분의 베품은 여러분의 믿음의 진정성을 드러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이 같은 지체로서 그들과 다른 이들에게 베푼 후원금 자체뿐 아니라 여러분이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대로 스스로 행하고 있음에 관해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나아가 사람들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며 여러분에게 정을 느낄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말로 다 할 수 없이 여러분에게 너그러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10장. 이제 나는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친절과 자비에 의지해서 여러분에게 직접 호소하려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앞에서는 매우 겸손하지만 우리를 떠나 있을 때는 거침없이 말한다는 나 바울이 여러분 앞에서 준엄하고 거침없는 태도를 취할 필요가 없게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중에 우리가 그저 인간적인 차원에서 일한다고 고집스레 믿는 이들에게 거침없이 말을 조금 해야만 할 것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살지만 실은 영적인 차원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싸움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무기는 원수의 요새를 파괴하는 강한 힘이 있는 것으로 인간적인 수준의 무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거짓된 주장과 사람들이 하나님에 관한 참된 지식에 맞서 내세우는 모든 강력한 변명을 허물며 싸웁니다. 우리는 모든 이가 그리스도의 권위를 시인하게 될 때까지 그 생각을 사로잡으려고 싸웁니다. 여러분의 순종을 확신하고 나면 우리는 모든 불순종을 벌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처한 상황을 보십시오. 아무개가 스스로 그리스도께 속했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스스로를 다시 생각해 보라고 하십시오. 우리 역시 그 못지않게 그리스도께 속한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내 권위를 지나치게 자랑한다고 여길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나는 스스로 부끄러운 일을 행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여러분이 나를 그저 무서운 편지들을 쓰는 사람으로 여기기 바라지도 않습니다. 나를 비난하는 이들이 그가 보내는 편지들은 감동적이며 인상 깊지만 그의 실제 모습은 매우 허약하고 그의 말은 경멸할 가치조차 없다라고 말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로 하여금 그 편지들만큼이나 우리의 실제 모습 또한 감동적이고 인상 깊을 수 있음을 알게 하십시오. 우리는 물론 스스로 자신에 관한 추천서를 쓰는 이들과 같은 부류가 되거나 우리를 그들과 비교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물론 그들이 하는 일이라곤 자기 기준이나 동료와 비교하여 자기를 평가하는 일이 전부입니다. 여러분도 알듯이 그렇게 해서는 정확히 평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무리한 주장을 펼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우리를 평가할 것입니다. 거기에는 여러분을 위한 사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기쁜 소식을 전하다가 여러분을 만났으므로 여러분의 유익에 관심을 쏟는 것이 우리의 본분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의 본분을 넘어서는 일이나 다른 이들이 수고하여 이룬 것에 자부심을 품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이의 지역에서 이미 이루어진 일을 자랑하기보다 우리의 활동 영역이 넓어져 머지않아 여러분 너머에 있는 여러 지역에서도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자랑하려는 사람은 주 안에서 자랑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스스로 자신을 추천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입니다. 아멘. 11장. 내가 조금 어리석게 굴어도 여러분이 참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 대해 질투하는 것은 온당합니다. 내 눈에 여러분은 순결한 처녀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여러분의 유일한 남편 그리스도께 소개하는 약혼녀입니다. 나는 뱀이 하와에게 써먹은 간교한 술수로 여러분의 마음을 유혹하여 여러분이 그분을 향한 진심 어린 헌신을 버리게 될까 두렵습니다. 확실히 여러분은 우리가 전한 것과는 다른 예수를 설파하는 일을 기꺼이 따르며 여러분이 처음에 받아들였던 것과는 매우 다른 영과 소식을 선뜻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내가 매우 특별하다는 그 메신저들보다 조금이라도 열등하다고 여길 수는 없습니다. 나는 세련된 연설가가 아닐지 모르지만 내가 무엇을 전하는지는 압니다. 여러분도 내가 어떤 사람이며 무슨 말을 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내가 돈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해서 나를 낮춘 것이 실수였을까요? 사실 내가 그리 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교회들에게서 돈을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들의 후원 덕분에 여러분을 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서 형편이 어려웠을 때조차도 나는 여러분들 중 누구에게도 부담을 주지 않았습니다. 내가 필요한 것은 마케도니아에서 온 형제들이 모두 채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때 나는 여러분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했으며 앞으로도 그리하려 합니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진리를 두고 말하지만 아카이아 지방 전역에서 누구에게도 신세지지 않는다는 이 자부심은 아무도 막지 못합니다. 그러면 나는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지만 나는 지금 하는 대로 계속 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나와 동등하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로 대우받으려는 그들의 의도를 무너뜨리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이들이라고요? 그들은 진품을 흉내낸 모조품이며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들로 가장한 사기꾼일 뿐입니다. 사탄이 어떤 식으로 빛의 천사로 가장하는지를 생각하면 그들이 사용하는 술책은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의 앞잡이들이 의의 일꾼처럼 보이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그 마땅한 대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나를 바보로 여기지 마십시오. 하지만 여러분이 나를 그렇게 여긴다면 이 바보가 하는 자랑을 조금 들어보십시오. 지금 하는 말은 주님의 명령에 따른 것이 아니라 바보가 뽐내면서 하는 말입니다. 다른 이들이 모두 자화자찬을 하니 나도 조금만 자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혜가 뛰어나니 어리석은 자에게 관대히 미소 지어 주리라고 믿습니다. 아, 여러분은 정말 참을성도 많지요. 여러분은 어떤 이가 여러분의 자유를 빼앗고 여러분의 돈을 쓰고 여러분을 이용하고 여러분 앞에서 뽐내거나 여러분의 뺨을 칠지라도 개의치 않지요? 나는 여러분에게 그처럼 대담한 일들을 한 적이 없다고 말하기가 민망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떤 점에서 그런 자신감을 과시하든 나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히브리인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입니까? 자격은 내가 더 많습니다. 유치하지만 아래를 보십시오. 나는 그들 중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했으며 그들보다 더 많이 옥살이를 했습니다. 수없이 자주 두들겨 맞았고 거듭 죽음에 직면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39대 맞는 채찍질을 5차례 당했습니다. 3차례에 걸쳐 매질을 당했습니다. 돌팔매질을 한 차례 당했습니다. 3번 난파했습니다. 24시간 동안 망망대해를 표류했습니다. 나는 여행하면서 늘 강물이나 도적대, 동족이나 이교도들의 위협을 겪었으며 길거리와 사막, 깊은 바다에서 거짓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위험을 만났습니다. 또한 고된 일에 시달리고 탈진 상태를 겪었으며 수많은 밤을 뜬 눈으로 세웠습니다. 배고픔과 갈증에 시달리고 금식하며 추위와 헐벗은 상태를 견뎠습니다. 이 모든 외부 고난을 제쳐놓더라도 나는 날마다 모든 교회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누군가 연약한 이가 있으면 내가 그의 연약함을 느끼지 못하는 줄 압니까?
누군가의 믿음이 무너질 때 내가 안타까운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는 줄 압니까? 아, 내가 무언가를 자랑하게 된다면 바로 내 연약함이 드러난 일들을 자랑할 것입니다. 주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 영원히 찬송받으실 그분은 내가 순전한 사실을 말하고 있음을 아십니다. 다마스커스에 있을 때 성읍 수령은 아레타스 왕의 명령에 따라 경비대를 보내어 나를 체포하려 했습니다. 나는 창문을 통해 바구니를 타고 성벽 아래로 내려가 탈출했습니다. 아멘. 12장. 나는 내가 자랑하는 것이 좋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래야만 한다면 주님이 친히 주신 계시와 환상들을 자랑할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로 들려 올라갔습니다. 나는 그것이 실제 물리적 체험인지 아닌지 모르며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내가 아는 것은 다만 이 사람이 낙원으로 들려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사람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고 또 표현해서도 안 될 말들을 들었습니다. 나는 그 같은 체험에 관해서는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내 연약함 외에는 어떤 일도 자랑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가 자랑하려 하더라도 진실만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내게서 듣고 듣는 것 이상으로 나를 더 큰 존재로 여기게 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계시들이 너무 크므로 내가 어리석은 자만심에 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 사탄의 사자인 찌르는 듯한 통증이 생겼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아픔은 어떤 자만심이든 적절히 차단합니다. 나는 통증이 사라지기를 주님께 세 차례 간청했지만 그분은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너는 내 은혜를 충분히 받았다. 내 능력은 연약한 곳에서 더 온전히 드러난다. 그래서 나는 기꺼이 연약한 나를 자랑하기로 했습니다.
연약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을 더 깊이 체험한다는 뜻이니까요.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심지어 연약함, 모욕, 궁핍, 박해, 고난도 즐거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약하면 그분 안에서 아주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나는 뽐내기를 하느라 스스로 웃음거리가 되었지만 여러분이 나를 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나를 더 낮게 평가했더라면 그럴 필요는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매우 특별하다는 그 전도자들보다 조금도 열등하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이 참된 전도자에게 주시는 능력은 전도자의 순전한 인내심뿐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본 기적과 징표, 영적인 능력의 활동을 통해 여러분 앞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다른 교회들보다 그리 열등하다고 느낍니까? 여러분이 재정적으로 나를 돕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까? 내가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깊이 사과드립니다. 나는 이제 세 번째로 여러분을 방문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여전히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여러분의 돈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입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위해 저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축은 부모가 자녀들을 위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나는 매우 기쁜 마음으로 내 돈을 다 쓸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여러분을 사랑할수록 여러분은 나를 덜 사랑한다는 뜻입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좋아, 그가 우리 돈을 받은 적이 없다는 건 인정하도록 하자. 그런데 여러분은 아직도 내가 어떤 술책을 써서 여러분을 사로잡을 만큼 악한 자라고 생각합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전도자들을 보내어 어떤 이익을 취한 적이 있습니까? 나는 디도에게 여러분을 방문해달라고 부탁했으며 그 형제를 함께 보냈습니다. 여러분은 디도가 여러분에게서 무언가를 얻어냈다고 생각하지는 않겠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나 또한 그와 같은 마음으로 행동하고 그와 동일한 태도를 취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은 지금도 내가 여러분의 눈앞에서 나 자신을 정당화하려 한다고 생각합니까? 사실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친애하는 벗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저 여러분의 영적인 삶을 돕고 싶어서입니다. 솔직히 말해 내가 여러분을 만날 때 여러분의 상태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지 않을지, 또 여러분 역시 내 모습이 기대했던 것과는 매우 다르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여러분에게 다툼과 시기, 적대감, 거짓된 마음, 헐뜯는 말과 수군거림, 자만심과 불화가 있을지 두렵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다시 찾아가서 만날 때 하나님은 내가 여러분을 부끄럽게 느끼게 하실까요? 과연 이미 죄를 지었으면서도 자신이 범한 그 불순하고 부도덕하며 음란한 일을 뉘우치지 않는 많은 이들 때문에 내가 애통해야 할까요? 아멘. 13장. 이번에 여러분에게 가면 세 번째 방문입니다. 옛 율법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말은 두세 증인이 확증해야 한다. 두 번째 방문에서 내가 했던 경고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나는 지금 여러분 곁에 없지만 전에 죄를 지었던 이들과 다른 모든 이들이 마치 내 앞에 있는 것처럼 다시 경고합니다. 나는 너그러운 태도를 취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한다라는 여러분이 찾던 증거는 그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대면해야만 할 그리스도는 여러분 바깥에 있는 연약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는 엄청난 능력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로 연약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그분이 연약했던 것처럼 약하지만 여러분을 충분히 대면할 만큼 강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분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분의 생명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반성하여 자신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시험해야 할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여러분 안에 계심을 알고도 남습니다. 그렇게 시험하고 나면 여러분은 내가 순전한 그리스도인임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실수하지 않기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에게 인정을 받아야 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바른 답을 찾기를 간절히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내가 가짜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날지라도 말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서는 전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위해 일할 뿐입니다. 그럼으로써 여러분이 강하게 된다면 우리는 늘 기꺼이 약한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해 가기를 기도합니다. 이 편지의 어조가 이러한 것은 그 때문입니다. 곧 그럼으로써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 주님이 내게 주신 능력을 엄하게 사용할 필요가 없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듯 엄히 대하는 일조차 여러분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일으켜 세우기 위함입니다. 끝으로 형제 여러분, 힘내십시오. 온전해지는 것을 목표로 삼고 내가 하는 격려를 받으십시오. 서로 뜻을 같이 하여 화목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늘 함께 계실 것입니다. 다 함께 악수를 나누십시오. 이곳의 모든 그리스도인이 안부를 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성령 안에서 우리가 나누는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아멘.